우와, 안 나오네? 뭐야?
오, heal 줬더니 heal, heal 줬더니 러시 들어왔다.
아, 이바.
어?
창문에서 peeking을 두 명이서
뭐야?
얘, 얘, 얘 챔피언인데?
같이 나오더라.
상대 서버 챔피언 누가 해?
아니 뭐야?
무기탄, 아, 무기탄.
오.
무기탄도 있네? <laughs> 아, 씨발.
아니 무기탄도 있어? <laughs>
어. 그 상대 일 등 긁는 게 심상치아서 봤는데 무기탄임.
그런 치고 다 있다.
좆됐네.
아, 우리 무기 왜 이따구로만 잡히니. 응, 못 뛴다. 응? 방금 봤다. 아닌가? 캠 있어. 우리 앵글 분리해.
와!
우와! 와우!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
This is rope, this is rope, this is rope, this is rope.
Oh my god.
Oh my god, G G.
Oh my god, 지지.
엄마 난 커서 로프가 될.